자, 함수 fx에 대해서 f'x 도함수가 이렇게 주어졌고요. f0이 마이너스 1일 때, 자, fx는 0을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x의 값의 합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일단 fx를 구해내야 되겠죠. 예, 적분, 부정적분 들어갑니다. 루트 1-x제곱분의 x dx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루트 안에 있는 1-x제곱을 미분한 게 마이너스 2x인데 그게 지금 여기에 있다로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치환적분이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은 1-x제곱을 t로 잡고요. 그러면 integral 루트 t 분해가 되겠죠. X 되겠고요. 요거 미분해 주시면은 마이너스 2x는 dx dt가 되는 거니까 dx는 마이너스 2x분의 dt가 돼서 dx 대신에 요거 집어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2x분의 dt입니다. 자, 약분 되겠고요. 예, 마이너스 2분의 1은 앞으로 뽑아내서 마이너스 2분의 1 integral 루트 t분의 1 dt로 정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루트 t분의 1은 t의 마이너스 2분의 1 거듭 제곱인 거잖아요. 자, 적분해 주시면은 더하기 1 하면은 2분의 1이니까 뒤집으면은 2 t의 플러스 2분의 1 제곱 이렇게 되겠고요. 앞에 마이너스 2분의 1이 있네요. 그러면은 약분 하시면은 마이너스 t의 2분의 1 거듭 제곱이니까 루트 t가 되죠. 네, 루트 t 되겠고요. 적분상수 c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f0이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하니까 적분상수 c 구할 수 있죠. 넣어주시면은 근데 여기서는 x네. 그쵸? x가 0이다 라는 거지 t가 0이다 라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x에다가 0을 넣어주시면은 그때 t는 1이죠. 그러니까 x에다가 0을 넣는다는 얘기는 t에다가 1 넣어라 라는 얘기가 같은 얘기입니다. 1 넣어주시면은 마이너스 루트 1 플러스 c가 되겠고요. 그게 얼마가 돼야 된다? 마이너스 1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근데 여기 마이너스 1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c는 0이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래도 어쨌든 t에다가 원래 거 넣을게요. 마이너스 루트 t인데 t가 원래 1 마이너스 x제곱이었잖아요. 이렇게 가는 거고요. 자, 이제 요게 0이 되게끔 하는 fx, 얘가 지금 fx죠. 마이너스 루트 1 마이너스 x제곱이 0이 되게끔 하는 x를 구하여라 라는 거니까 양변 제곱해 주시면은 이렇게 되겠고요. 그러면 x제곱이 1이 되는 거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1. 그래서 x값의 합은 0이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